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후 문제, 특별히 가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최근에 식료품이나 농업 쪽으로 섹터가 좀 주목을 받았었죠. 예, 지금은 아직까지는 약세 움직임인데 결국 한번 크게 상승했고 시장에서 관심을 줬다라는 것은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 관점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세력주 관점이죠. 자, 먼저 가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유럽에서의 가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보도가 계속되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중국에서의 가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 강우를 유도하는 미사일을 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려되는 건 뭐 늘 그래왔지만 주변 국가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자연을 인위적으로 뭔가 조작한다라는 거는 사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냥 듣기만 해도. 그래서 그로 인한 문제가 이어서 연속적으로 한국에게도 닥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안 그래도 사실은 중국만의 문제도 아니고 유럽만의 문제도 아니고 우리나라 역시도 전체적으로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 지역 같은 경우는 가뭄 피해로 인해서 이제 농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물을 아껴 쓰기 캠페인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전 세계가 이 곡물과 식료품에 대한 위협을 받고 있는 거고, 물론 그전에도 가뭄은 있어 왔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는 총체적인 위기로 이제 발생을 하고 있죠. 안 그래도 수많은 돈들을 풀어서 인플레이션으로 곡물값이 오르고 다 올랐는데, 이제는 이 기후 문제로 인해서 역시나 더 인플레이션이 오를 가능성이 있게 됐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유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인플레이션에서 유가는요, 모든 산업의 가격을 상승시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이 다 원유가 사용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곡물 인플레이션은 비교적 먹는 거에만 좀 제한이 되죠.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닌 건 절대 아니죠. 이제 소비자 식탁 물가가 오르면 또 많은 주부분들과 또 많은 가정이 또 피해를 입는 건 맞죠. 그래서 아마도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책이 이제는 좀 가시화돼서 나타날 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또 주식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농업이나 식료품 관련된 주식을 안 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오늘 그 관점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차트를 미리 분석돼야 되고 어디가 주요 지점인지를 다 봐놔야 됩니다. 준비를 하는 거죠. 제가 먼저 이 TYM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럴 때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정부의 수혜를 받은 종목을 먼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엔젤 산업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는데, 항상 엔젤 산업 하면 오르는 주식이 뭐 제로투세븐, 아가방 컴퍼니 이런 회사였어요. 그리고 나서 걔네가 먼저 오르는 거 보셨죠? 먼저 상한가 가는 걸.
걔네가 대표적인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농업 관련된 종목도 정부의 수혜를 받은 회사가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인바이오 같은 경우 국책산업을 또 진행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참고하시고요. 제가 자세히 뭐 이것까지는 알아본 건 아니에요. 이제 찾아보면 금방 찾아보니까 그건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찾아보시고 회사 하나가 어떤 사업과 연관돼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농업에 관련돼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를 좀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기후 문제에 대해서 농업 관련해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가, 뭐 스마트팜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비료라든지 아니면 어떤 기술이라든지 그런 걸 분명 준비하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기후 문제에 대해서 준비한 회사들이겠죠. 그거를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그런 내용을 좀 적어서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적합한 종목을, 섹터를, 흐름을 예상하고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꽤 많이 됩니다. 자, 그럼 차트를, 주요 차트죠. 대략적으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남해화학도 이전에 상승할 때 주목을 꽤 많이 받았었죠. 시장이 밀려서 같이 밀렸는데 그 뒤로 지지선 부근에서 아직 커다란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농업 섹터가 올랐을 때 돈들이 얼마나 들어왔는가 보시면 돈이 잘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밀릴 때도 쭉쭉 밀리죠. 밀릴 만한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밀리는가? 세력들이 그냥 개미들을 털어버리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차트를 만들면 기본적으로 공포심이 조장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차트에 대해서 좋지 않은 기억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털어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도 기술을 잘 확보한 좋은 회사 중에 하나죠. 예, 계속 수렴 단계에서 이동평균선도 수렴 단계에 있네요. 아니, 시세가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시세가 안 나왔다는 건 시세가 나올 거 전제한다는 겁니다. 시세가 나온 건 앞으로 시세가 안 나올 가능성을 전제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포메탈도 자주 찔러줬던 주식이죠. 근데 제대로 된 시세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미래에 대한 어떤 가치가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인데 시장에서는 반영을 전혀 안 했다. 극 반대로 이야기하면 시장에서는 세력들이 매집 중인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또 정확한 거겠죠. 이게 제가 봤을 때 지금 상황이 심각하고 문제가 심각하면 전기차가 쭉 올라갔듯이 투자자들 역시도 미래 산업에 대해 가치를 느끼는 것에 그냥 투자를 하는 게 일반적이죠. 아무리 금리 인상이 되고 경기 침체가 된다고 해도 이 중요한 섹터와 지금 가뭄으로 식료품 문제들이 막 일어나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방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세력들이 안 쏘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방치하고 있다. 그리고 효성 OMB 같은 경우도 보시면 상승도 좋고요. 거래 대금도 한 번 쏠 때 2천억씩 터집니다. 아까 전에 TYM도 많이 터졌죠. 이 친구도 3천억씩 터진 적 있고요. 남해화학도 3천억, 효성 OMB도 한 2천억 정도 이렇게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섹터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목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곡물 시장이 타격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 측에서 다시 수출을 재개하면서 이제 곡물 시장이라든지 농업 관련주가 주저앉았단 말이죠. 그런데 농업 관련주의 진짜 재료는 정말 문제는 이제 기후 문제로 또 엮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후 문제가 심각해지는 만큼 지금 차트가 너무 고평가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박스를 만들고 밑으로 주저앉고 있고 장기 이평선 밑으로 역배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봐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크라이나로 인해서 이쪽 섹터가 주저앉고 관심이 없을 때 그때 오히려 우리는 관심을 갖는 거죠. 반대로 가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종결이 되거나 휴전이 되면 이제 아마도 더 눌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때 우리는 반대로 매수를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런 식으로 보자는 거예요. 재료는 살아있다. 재료가 살아있는 게 항상 중요해요. 그래야 세력이 올릴 수 있는 명분이 되거든요. 특별히 주식이라는 건 그 위기를 바탕으로 크게 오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기억한다고 하면 앞으로도 이제 곡물 시장 외에도 여러 가지 재료들이 또 계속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잘 관찰하시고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진지한 이야기라서 궁서체를 좀 사용했거든요. 다음에는 좀 가능한 밝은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와조스키 홈페이지가 개설이 됐습니다. 와조 인사이트라는 홈페이지인데요. 여러 교육 프로그램과 그리고 시황 분석과 그리고 세력주 종목 분석, 그리고 특별히 세력주 매매 공식 책을 구매한 분들에게 챕터별 무료 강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세력에 대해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홈페이지 안에 강의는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니까 홈페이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